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베이스입니다.
우리 태백에 왔어요. 태백.
잠시 이제 목적지 가기 전에 점심 좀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서 점심 먹는 거야?
여기서 먹는 건가요? 아닌가요? <laughs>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럼 여기서 먹지 뭐.
아니, 여기 이쪽을 데리고 오셨으면.
아니, 나는 포장해 갈라 그랬었지.
뭐 그러면 상관없습니다. 뭐 포장해서 가든 먹고 가든 뭐 상관은 없습니다.
포장해 가지고 가야지. 여기 물닭갈비 6시 내 고향에도 나오고 유명한 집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포장을 해 갈까 하고 지금 왔습니다. 우리는 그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가서 저 어닝 밑에서 먹는 게 훨씬 낫지. 그지?
그게 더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불로닭을 먹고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 먹고 갑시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불로닭 먹고 갑시다.
예, 보이는 게 물닭갈비, 발음 잘 안 되네. 물닭갈비랍니다. 이게 처음 먹어봐요. 이따가 물닭갈비 평가를 할 건데요. 저분은 유경험자시고 여기 부산 누님과 저는 처음 먹어봐요.
처음 먹어요. 네, 기대됩니다.
<laughs>
먹고 죽으면 안 돼요. <laughs> 볶음밥이 좀 한 칸 하는 것 같습니다. 어우, 맛있네 이거. 맛있어. 자, 마지막 숟가락. 짠. 아니, 커피를 사갖고 나오자.
하면서 이거 내려놓고.
일단 여기 내려놓고. 아, 누님 내가 사올게.
제가 사볼게요. 여기는 역전다방입니다. 한강촌만의 인테리어. 철암에서 지금 사북으로 이동을 해서 오늘의 목적지는 도롱이 연못이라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도롱이 연못은 처음 가보는데요. 일단 따라가 보겠습니다. 산으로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느 순간에 또 들어가게 되면 임도 같은 이제 비포장길이겠죠. 자, 이제 아스팔트 길이 끝나고 이제 비포장길이 나올 겁니다.
도롱이 연못까지 1.5km. 여기서부터는 사륜을 넣고 사륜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차들이 많이 다녔었는지 길이 그렇게 뭐 울퉁불퉁하거나 많이 그렇지는 않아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속 다 왔습니다. 여기가 목적지인 것 같습니다.
될까?
자, 여기가 도롱이 연못이라고 하는 데입니다. 이렇게 옆에 쫙 보시면 뭐 산꼭대기에 연못이 이렇게 참
이 꼭
멋있네요.
이게 가을이 되면은 단풍이 들고 겨울이 되면 얘가 또 쫙 얼어.
예. 눈이, 예, 예.
산꼭대기에 연못이 있다는 게 신기해.
신기해. 예.
이게 왜 도롱이 연못일까?
도롱뇽이 많이 살았으니까 도롱이 <laughs> 연못이 아닐까.
아롱이 연못도 있어요. 그럼 아롱이가 살아요?
이 울창한 낙엽송숲, 와, 끝내주지 않나요? 여기 와서 캠핑을 하다니 이런 낭패가 있나.
여긴 26도네요.
26도.
네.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이 올라오는 길이 만항재에서 내려오는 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하이원 리조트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도롱이라는 이름이 왜 지어졌는지 유래를 볼게요.
그러니까 요 밑에 갱도가 있다는 얘기네요. 갱도가 있던 게 좀 내려앉으면서 예, 연못이 생긴 거고, 여기 연못에 살고 있는 도롱뇽에게 그 광부의 출퇴근을 무사기원했던 것을 유래해서 도롱이 연못이라고 명명이 되었네요.
뭐라고 써있어?
도롱뇽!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아, 맞다니까요.
아, 거짓말 치지 마.
맞아요. 여기
도령용이 용이 돼서 올라갔대. <laughs>
내가 요거 펼치고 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세팅해 보겠습니다.
자,
작년에 만항재에서 재난 캠핑을 했었는데 만항재 또 왔는데 재난 캠핑 2탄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닭갈비, 여기는 닭대구이,
낮에도 닭갈비, 저녁에도 닭갈비.
양배추 이런 게 빠졌네.
아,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십시오.
아니, 양파는 가져왔는데, 아니, 너무 많을 것 같아서.
<laughs> 아, 이거만 하면 돼.
여러분, 여기 만항재 도롱이 연못 현재 기온입니다. 22.1도. 네, 밥을 먹을 거고요.
자, 건배. 건배.
바삭바삭해요. 그 작은 그거 먹을
지느러미까지 다 먹는 거야. 퐁퐁으로 딱.
잘 먹었습니다. 이 위쪽으로는 만항재로 가는 운탄고도길입니다. 지금 현위치 도롱이 연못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시게 되면 만항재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 길이 되게 험해서 웬만한 차로 가기는 좀 힘들어요. 제가 아까 온도가 21도까지 떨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7시 18분 기준 21.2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아까 좀 비가 많이 내려서 비가 좀 약간 들이쳐 가지고 문을 열어놨는데 좀 이불도 젖고 안에 비가 좀 들이쳤어요. 그래가지고 무시동을 틀어놨습니다. 좀 말리려고. 근데 일단은 아마 오늘 저녁에도 추워서 아마 무시동을 좀 틀고 잘 것 같아요. 지금 세대의 캠핑카들이 다 무시동 히터를 가동 중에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건 뭐예요?
이거는 그거 홍차.
아하.
아, 녹화를 안 눌렀어. <laughs> 이런
뭐야?
건배!
건배!
지금 시간이 11시 40분 됐습니다. 자려고 하니까 은근히 덥네요. 실내 온도가 28.6도네요. 28.6도인데 떨어지지가 않네요. 이거 환기를 한번 시킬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환기를 시키면 다시 또 습기가 들어와서 또 눅눅해질 것 같아서 그냥 선풍기로 잠을 청해 봐야 되겠습니다. 옷은 이렇게 그냥 널어서 말리고요. 밤이 늦었습니다. 이제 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오늘 아침에 메뉴는 알탕입니다. 자, 아침밥 먹고 주변 산책을 갑니다. 지금 저희는 만항재 쪽으로 난 길을 올라갑니다. 아, 근데 왜 처음부터 힘들지? 숨이 차네.
자, 들어갑시다.
시원할 것 같아.
오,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저 안에 뭐 있어, 구리, 그지? 근데 막아놨네.
운탄고도 1177 갱도를 복원을 해놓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 안에 들어가 보시면 저 안에까지 굴이 보입니다.
우리 저 기념사진 좀 찍자.
이렇게 운동도 하고.
아, 여기가 진짜 캠핑 장소로 딱이네. 트래킹도 하고 조용하고.
비박도 하고.
그러니까.
아, 옛날에 제 고향에 있을 때 그때는 저희 그 시장인데도 그 앞에 비포장이었었거든요.
네.
제가 어렸을 때.
응, 응,
근데 가로등이 그 농협 앞에 하나 있었어.
응, 응,
근데 밤에 땅바닥에 막 뭐가 이렇게 기어다니는 거야. 봤더니 땅강아지들이 바글바글해.
응.
옛날에 땅강아지 가지고 놀고 그랬었는데. 좀 전에 도롱이 연못에서 차박을 마치고 이제 철수를 하는데요. 그냥 바로 집으로 갈 건 아니고요. 이곳에서 만항재로 가는 길이 바리게이트가 열려 있다고 해서 만항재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이 만항재 쪽에서 오는 길이 좀 험하다고 하기는 하는데 이 스타렉스 사륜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이륜을 놓은 상태에서 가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순탄합니다. 가다 보면 길이 험하다는 얘기도 있어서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있다. 우리 여기서 요구르트 하나 먹고 가자.
우와,
우와, 진짜 좋다.
여기가 운탄고도입니다. view 한번 보시죠. 왔다.
길이 잘못 와서 만항재 가는 그냥 기본 길로 만항재를 가서 그쪽에서 점심을 먹고 그러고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별미입니다. 메밀소바 맛있어요.
개 맛있어요.
끝내줍니다.
오늘의 별미 성공.
여름 캠핑은 산으로 가는 걸로.
산으로.
<laughs>
아이고, 망상해수욕장 뜨거워서 어쩌노.
그러니까 말이야.
여러분들, 여기 태백의 도롱이 연못에서 1박 2일 캠핑을 잘 마쳤고요. 지금은 만항재에서 조금 내려와 가지고 점심을 메밀소바로 먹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쪽 그 도롱이 연못 쪽에 오시게 되면 운탄고도 트레킹길이 있거든요. 풍경도 너무 좋고 여기 오시면 트레킹길이 험하지도 않고 예쁘고 해서 한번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충성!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음에 또 봬요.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